반갑습니다. 금장다육맘입니다. 오늘은 어, <laughs> 금장다육에서요 또 수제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어, 요거 중고분들인데 거의 상태가 완전 좋은 중고분들이고 어, 예쁜 아이들이 굉장히 많고요. 가격도 엄청 착합니다. 그래서 하나하나 끝번까지 음, 봐주시고 오만 원 이상 무료 배송입니다. 요 앞이 아니라 뒤에까지도 있는 거 아시죠? 세팅 자리가. 그러면 일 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플로방스 분입니다. 화분이 너무 예쁘게 생겼어요. 일단 이렇게 투톤으로 돼서 자, 라인도 예쁘고요. 자, 요 플로방스 분. 자, 일 번 만 이천 원입니다. 요거는 사이즈도 입구 사이즈 제법 크게 나왔어요. 종이컵하고 비교를 해보시면. 그래서 입구 사이즈 재보면 외경으로 거의 십 점 삼 센티미터 나오는 플로방스입니다. 자, 일 번이고요. 만 이천 원입니다. 이 번은 정스분 삼 종입니다. 자, 요거 요것도 정스분을 알고 있는데 정스라고 적혀 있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세 개, 자, 깜찍한 요아이 세 개 묶었고요. 자, 세 개에서 만 팔천 원입니다. 자, 사이즈도 보시면요. 요거는 조금 콩분이지만 옆에 두 아이는 사이즈가 크죠. 자, 종이컵하고 비교해 주시고, 자, 이 번 정스 외 삼 종. 자, 만 팔천 원입니다. 삼 번은 정스분입니다. 자, 요거 두 개에 이만 원 갈게요. 요거는요, 화분이 너무나 깜찍하고 장식용으로도 좋은 그런 화분이고요. 이 정스분 자체가, 어, 화분 자체가 예쁘죠. 자, 이 번. 자, 요렇게 사이즈 비교해 주시고 삼 번 이 종에 이만 원입니다. 사 번은 수제분이에요. 자, 요거, 어, 굉장히 깔끔하게 나온 수제분이고 둥근 사각 형태입니다. 자, 요 아이 사이즈 보시면 십 점 오 센티미터고요. 높이가 거의 구 점 오 센티미터 나와요. 자, 사 번 만 이천 원입니다. 오 번도 사 번이랑 같은 라인입니다. 가격 만 이천 원이고요. 사이즈도 동일합니다. 자, 높이가 구 점 오 센티미터고요. 외경으로 쟀을 때 얘는 십 점 오 센티미터 살짝 넘어가네요. 자, 오 번 수제분. 다 심플하기도 하면서 과하지 않은 그런 느낌이 참 은은한 느낌이 예쁜 분. 자, 오 번 만 이천 원입니다. 자, 육 번은요, 수제분 사 종입니다. 사 종에 이만 천 원입니다. 자, 요거는 컬러가 네 가지가 준비가 돼 있고요. 요거 저번에 구매하셨던 분들 인기가 굉장히 좋았었거든요. 자, 보시면 사이즈도 작은 편이 아니고 옆에 위에, 옆에가 아니고 위에 <laughs> 종이컵하고 사이즈 비교되시죠? 자, 높이감도 살짝 있으면서 완전 귀요미 스타일. 음, 집에서 키우기 딱 좋은 스타일이죠. 컬러감도 네 가지가 다 예쁩니다. 자, 육 번은 이만 천 원입니다. 칠 번은 흙애분 이 종이고요. 이만 이천 원입니다. 자, 요것도 허리 여기 목 부분이 짤록하게 들어가는 흙애분. 자, 두 가지예요. 두 개. 자, 요것도 컬러감이 둘 다 산뜻하고 예쁘고요. 위에서도 보시면 사이즈가 제법 나오는데 외경으로 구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됩니다. 어, 높이는 두 개가 살짝 차이가 나는데요. 십에서 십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앞쪽에 입체감이 있는 이런 분입니다. 칠 번 이만 이천 원입니다.
팔 번은요, 수피아분입니다. 자, 요거는 사이즈가 큰, 어, 큰, 큰 수피아분이고요. 가격은 칠만 원입니다. 컬러가 예쁘죠? 자, 이렇게 보라색인데 약간 우유탄 보라색 느낌이에요. 그래서 화분 색감이 굉장히 세련된 이런 느낌. 또 모양 자체도 예쁘고. 자, 요거는 사이즈가요, 입구 내경으로 재면은 십일 점 오 센티미터고 지금 모양이 이렇게 생겼기 때문에 자, 튀어나온 부분 바깥으로 재면 십오가 넘어갑니다. 그리고 높이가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되고요. 팔 번 수피아는 칠만 원입니다. 자, 구 번은요, 필분입니다. 필분이 지금 구 번, 십 번, 십일 번이 나오는데요. 자, 요 라인. 자, 웨딩드레스 라인이죠. 요 라인. 어, 요 화분도 가격이 아마 칠만 원 할 거예요. 사이즈 큰 화분이거든요. 그리고 지금 햇빛 때문에 위에다가 쳤더니 색감이 조금 어둡게 나옵니다. 예쁜 베이지 느낌이에요. 자, 요거는 프릴이 잡힌 쪽으로 사이즈를 재면요, 십사 센티미터입니다. 그리고 높이를 보세요. 높이가 십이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필공방. 자, 이게요, 되게 깔끔하게 예쁘게 나왔어요. 자, 요 라인 구 번 사만 이천 원입니다. 십 번과 십일 번 요것도 필분이고요. 이만 구천 원입니다. 자, 요, 어, 웨딩드레스 라인이 인기가 많고 딱 식재해 놓으면 너무 예쁘더라고요. 자, 요거는 높이가요, 십일 센티미터 살짝 넘어가요. 그리고 이렇게 외경으로 이렇게 재면요, 빵빵한 쪽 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자, 십 번이 핑크. 자, 인디핑크 색상이고 십일 번이 연보라 컬러입니다. 십 번과 십일 번 이만 구천 원입니다. 십이 번은요, 수피아분입니다. 자, 요 쪼꼬미 라인이 굉장히 귀하기도 하고 인기가 많은데요. 자, 요거 이만 칠천 원에 나왔습니다. 요거 살짝 사각형이죠. 자, 사이즈 종이컵하고 비교해 주시고요. 요게 굉장히 귀하더라고요. 자, 위에서 사이즈 이렇게 됩니다. 십이 번은 이만 칠천 원입니다. 십삼 번 미, 어, <laughs> 마멜분입니다. 마멜분. 자, 요것도 살짝 사각에, 직사각에 살짝 납작하게 생겨서 깨끗한 화이트 톤. 자, 요 마멜분인데요. 금액은 이만 원입니다. 자, 사이즈도 제법 커요. 이게. 자, 보시면 팔 점 오 센티미터의 높이가 육 센티미터, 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사이즈. 십삼 번 마멜 이만 원입니다. 십사 번 수제분입니다. 자, 요거에 앞에 라인이 있었죠. 자, 요 수제분도 웬만한 라인 다 심기는 사이즈고요. 가성비가 너무 좋고 가격도 너무 착하게 나왔어요. 요 수제분. 깔끔하면서 자, 과하지 않은 느낌이 드는 그 화분이죠. 아까 앞에 사이즈가 비슷할 텐데요. 십일 센티미터 나오죠. 높이 구 점 오에서 십 센티미터. 자, 그 정도 됩니다. 십사 번 만 이천 원입니다. 십오 번 수제분이고요. 만 이천 원입니다. 이거는 둥근 라인인데요. 거의 여인의 풍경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요것도 뒤에까지 자, 요런 수제분이고, 자, 이것도 사이즈 제법 크네요. 음, 보시면 거의 십이 센티미터, 그리고 높이 구 점 오 센티미터. 자, 십오 번이죠. 만 이천 원입니다. 십육 번은요, 마멜분입니다. 자, 요 마멜분요, 모양 봐주세요. 사이즈도 좋고 컬러감도 너무 예쁘죠? 요거 이만 삼천 원입니다. 이 아이는, 어, 높이가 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입구 사이즈도 좋아요. 이게 안쪽으로 살짝 오므라든 형태라서 외경으로 쟀을 때 칠 점 오에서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사이즈고, 가운데 부분이 빵빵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가운데 부분 재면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입니다. 자, 십육 번 마멜 이만 삼천 원입니다. 십칠 번 마멜입니다. 요거는 삼만 사천 원입니다. 요 마멜은 아시다시피 지금 잔잔한 꽃이 삼백육십 도 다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어, 가격대 있는 마멜분이죠. 너무 예쁘잖아요. 이거 하나하나, 어, 손으로 다 판 거라서, 자, 요 마멜분 사이즈도 높이감도 있으면서 사이즈도 좋습니다. 높이가 거의 십이 점 오 센티미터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입구가 수제분이라 살짝 다르긴데 팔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됩니다. 자, 십칠 번 마멜은 삼만 사천 원입니다. 십팔 번 수제분입니다. 자, 코사지 수제분인데요. 이 종에 만 육천 원입니다. 자, 코사지가 옆모습을 보시면 커다랗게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음, 어떤 아이를 심었을 때 굉장히 예뻐 보이는, 자, 코사지가 매력적인 고화분. 자, 위에 입구 사이즈도 종이커버 비교해 주시고, 그냥, 어, 막 쓸 수 있는, 어, 가격대도 괜찮아서, 그, 그런데다 또 예쁘기도 하니까, 자, 십팔 번 이 종에 만 육천 원입니다. 십삼 번은 소쿠리분입니다. 만 삼천 원에 가고요. 자, 요 소쿠리 봐주세요. 자, 요것도 예쁩니다. 이게 컬러가 지금 살짝 화면이 지금 어둡게 나오고 있어요. 위에다가 차광막 친 상태라서. 자, 그런데 실제로 받아보시면 이게 약간 그린 색상, 딥 그린. 이거 무슨 색이라 해야 되죠? 컬러가 되게 예쁜데 살짝 중간 느낌 들면서 이런 컬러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또 위에도 모양이 이렇게 잡혔습니다. 자, 십구 번 만 삼천 원입니다. 자, 십구, 아, 십구가 아니죠. 이십 번이죠. <laughs> 이십 번 수제분은 만 원입니다. 자, 요 아이도 모양이 예뻐요. 자, 수제분에 이렇게 연보라색 꽃이 이렇게 그려져 있으면서, 어, 사이즈도 보시면 위에가 이렇게 사이즈도 제법 큰 편이죠. 어, 이게 거의 팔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자, 이십 번 만 원에 보내드릴게요. 이십일 번은 요것도 소쿠리분입니다. 이만 사천 원 갑니다. 요거는 깨끗한, 이게 완전 백색은 아니고 이게 무슨 색이라, 아이보리, 아이보리? 어, 맞죠? 아이보리. 자, 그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깔끔하고 꽃이 포인트인, 자, 요 소쿠리분입니다. 자, 얘는 사이즈 재볼게요. 이게 외경으로 구 점 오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높이가 구 점 오 센티미터 됩니다. 이십일 번 이만 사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이십이 번, 자, 이십이 번부터 이십사 번이 플라워 공방이 나옵니다. 요 플라워도 굉장히 깜찍하고 예쁜 화분이죠.
근데 이 작은 아이조차도 가격대가 꽤 있는 화분이죠. 플로아가 다리발이 참 예쁜데, 자, 이십이 번 다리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거 치마 다리죠. 자, 요거는 이만 원입니다. 사이즈 이렇게 봐주시고요. 이십이 번 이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이십삼 번요. 요것도 플로아죠. 요거는 만 팔천 원입니다. 이 쪼꼬미 그렇다고 이 콩분 사이즈는 아니거든요. 위에서 보시면 사이즈 종이컵 비교해 주세요. 거기다가 이 모양 자체가 그림이 플로아 자체 느낌이 또, 어, 있잖아요. 특유의. 자, 이십삼 번 플로아는 만 팔천 원이고요. 이십사 번 플로아는 이만 원입니다. 자, 요 플로아 다리 아시죠? 이렇게 뾰족하게 물방울 모양. 자, 요것도 그림이 자, 너무너무 예쁜 화분. 자, 플로아 공방 이십사 번이고 위에서도 사이즈 보시고요. 이만 원입니다. 이십오 번. 자, 요거는 삼 종 갑니다. 삼 종이에요. 삼만 구천 원입니다. 요거는 꿀단지 분이라고도 불리기도 하고, 그 다음에 유라시아라고도 나오기도 하는데요. 자, 요 컬러가 또 화면이 어두워요. 실물로 보시면 약간 인디핑크 색상이거든요. 자, 요게 모양이 세 가지가 다 예쁩니다. 앞에도 되게 은은하게 예쁘게 나왔고요. 사이즈 세 가지가, 어, 다 달라요. 자, 보시면 종이컵이 옆에 있습니다. 이렇게 비교를 해주시고, 프리를 잡힌 아이, 또 윗모습이 예쁜 아이, 자, 요렇게 예쁘게 해서 이십오 번 오늘 특가고요. 삼만 구천 원입니다. 이십육 번은 수제분입니다. 자, 요거는 돼지 그려져 있는 토토분인데요. 자, 수레 모양의 수제분이에요. 사이즈 크죠? 자, 요거는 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자, 이 아이 사이즈 재보면, 자, 사이즈가 십사 센티미터 살짝 넘어가죠? 그리고 높이 구 센티미터. 자, 요런 캐릭터 좋아하시는 분들 가격이 너무 쌉니다. 이십육 번 만 원입니다. 이십칠 번, 자, 요거는 민들레 공방입니다. 너무나 깜찍한 캐릭터가 그려진 좀 민들레분. 자, 민들레 공방이에요. 만 팔천 원에 가고요. 사이즈, 어, 보시면 높이가 십 센티미터에 그 다음에 외경으로 구 센티미터 나오는 사이즈. 자, 이십칠 번 민들레 공방이고요. 이십팔 번도 민들레 공방입니다. 요거는 빨간 머리 애니 그려져 있죠. 가격은 만 팔천 원. 사이즈도 이십칠 번이랑 동일합니다. 얘를 지금 자, 반짝반짝 이것도 빛이 나는데 지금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이 파란색 보석이 반짝반짝 하거든요. 자, 이십팔 번이죠. 이십칠 번과 이십팔 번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이십구 번과 삼십 번 같이 볼게요. 자, 코사지 수제분입니다. 자, 코사지가 완전 크게 있고 인형까지 이렇게 올라가 있습니다. 요거는 만 사천 원이에요. 자, 보시면 약간 살짝 살짝 둥근 사각에 코사지가 확 돋보이는 그런 화분이죠. 이십구 번이 붉은색. 자, 사이즈도 보시면요. 사각으로 해서 프리를 이렇게 쪼물락쪼물락 이렇게 만들어진 화분입니다. 네, 이십구 번 빨간색 코사지고요. 그다음 연보라색 코사지 삼십 번입니다. 자, 가격은 둘 다 만 사천 원에 보내드릴게요.
삼십일 번은 자야분입니다. 자, 요 자야분. 요 화분들 굉장히 예쁘죠? 이쪽에 또 햇빛이 살짝 들어와가지고 보석이 반짝반짝 빛이 나는 것 같기도 한데, 자, 요 자야분 만 팔천 원이고요. 이게요, 굉장히 산뜻하고 예쁘게 나왔어요. 십 점 오 센티미터고요. 높이가 구 센티미터 됩니다. 자, 옆모습부터 해서 해바라기 시원하게 컬러감도 너무 산뜻하고 예쁘죠? 자, 삼십일 번 만 팔천 원입니다. 삼십이 번, 자, 요거는 이종인데요. 왼쪽 게 도향분이고요. 오른쪽 게 흑애분입니다. 가격은 만 오천 원에 갑니다. 두 개 느낌이 굉장히 비슷하죠. 자, 사이즈도 좋고 화분 자체가 둘 다 수제분이라서 이렇게 느낌이 비슷한 두 아이를 묶었거든요. 가격도 만 오천 원입니다. 위에서 사이즈 확인해 주시고요. 삼십이 번 이종입니다. 삼십삼 번은 애플트리 나왔습니다. 요거는 이만 팔천 원 갈게요. 자, 요게 약간 시즌분 느낌이 나는 애플트리죠. 자, 사이즈도 보시면 이렇게 큼지막하게 나왔거든요. 자, 요 아이 사이즈가 십 센티미터 봅니다. 그리고 높이 팔 점 오 센티미터 되는데요. 자, 애플트리예요. 이 화분도 굉장히 예쁘지 않아요? 자, 애플트리분 삼십삼 번 요거 이만 팔천 원에 갈게요.
삼십사.
사 번, 자, 수제분 이종입니다. 자, 요것도 깜찍하죠? 요거 보고 내가 얼마나 깜찍했는지. 자, 이것도 되게 귀엽게 나왔거든요. 두 개가 전부 다. 어, 사이즈도 보시면 사이즈 제법 크죠? 얘는 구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그 다음 높이가 거의 구 센티미터라고 보시면 돼요. 얘는 헬로키티가 그려져 있고, 이것도 귀여운 아가가 있는, 자, 삼십사 번 만 오천 원입니다. 삼십오 번, 자, 요거는 희나리분입니다. 사이즈가 큰 희나리예요. 완전 사이즈 너무 좋죠. 자, 요 희나리분은 이만 팔천 원에 갑니다. 이것도 옆모습을 보시면 이렇게 그림이, 자, 이렇게 빨간 머리 애니 이렇게 탁 그리, 저, 그려져 있는데, 자, 사이즈가요, 외경으로 십이가 살짝 넘어갑니다. 어, 높이도 거의 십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삼십오 번 희나리 이만 팔천 원입니다. 삼십육 번도 희나리, 어, 삼십오 번이란 세트 느낌이 납니다. 자, 요것도 옆모습부터 같이 보도록 할게요. 요건 또 캔디네요. 그죠? 캐릭터분 좋아하시는 분들 요거 너무 좋아요. 사이즈도 크고, 자, 요것도 가격이 동일하죠. 이만 팔천 원에 보내드리고 둘 다 사이즈도 동일합니다. 어, 삼십칠 번은요, 산토방분 삼 종입니다. 삼 종에 이만 삼천 원입니다. 자, 가격 착한 산토방이에요. 그리고 이것도 깔끔하게 나와서 바탕이 거의 크림 색상이기 때문에 요거 사이즈 종이컵 비교를 해주시면 요렇게 세 개. 자, 굉장히 느낌있고 깔끔하죠. 세 개 이만 삼천 원입니다. 삼십팔 번은 오드리입니다. 오드리분 두 개고요. 이만 사천 원입니다. 자, 요거는 한 개 지금 여기 가격이 적혀 있더라고요. 이만 오천 원은 화분이었어요. 자, 요 오드립은 두 개 이만 사천 원에 갑니다.
자, 이것도 사이즈 제법 크게 나왔더라 빠졌더라고요. 두 개 살짝 조금 차이가 나긴 하는데 이렇게 보시면 팔 점 오고 이거는 구 점 오고, 음, 그 정도 차이. 자, 삼십팔 번. 자, 보시면 이렇게 생겼어요. 자, 오드리본 두 개 이만 사천 원입니다. 삼십구 번 다나분입니다. 다나분인데요. 이거 사이즈 큰 다나분이에요. 이거 옆에 종이컵 있잖아요. 사이즈를 일단 보시면요. 높이가 십오 센티미터입니다. 그리고 자, 여기 사이즈가 십일 점 오 센티미터의 높이감이 있는 다나 공방인데요. 자, 오늘 요 사이즈 큰 사이즈예요. 만 오천 원에 갑니다. 사십 번도 다나분이고요. 만 오천 원입니다. 이것도 지금 보시면, 어, 삼십구 번이랑 사이즈가 같은 아이예요. 높이감도 있고 옆에서 보시면 이것도 반짝반짝 이게 햇빛을 비치면 더 반짝하면서 예쁠 텐데, 자, 요 다나분 오늘 가격 굉장히 착하죠. 둘 다 만 오천 원입니다. 사십일, 사십이 둘 다 같이 볼게요. 캔디 수제분입니다. 가격 만 팔천 원에 갑니다. 요거는 둘 다 새 거예요. 자, 새 화분이고요. 자, 사십일 번 그림이 요 그림이에요. 그리고 사십이 번 그림이 요 그림입니다. 자, 요거는 사이즈 종이컵하고도 비교를 해보시고요. 자, 높이는 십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그리고 외경으로 쟀을 때 칠 점 오에서 팔 센티미터 사이. 자, 그 사이즈고요. 사십일 번과 사십이 번 각 만 팔천 원입니다. 사십삼 번은 유유분 명화분이죠. 요거는, 어, 이것도 새 거예요. 참. 요거 이만 원입니다. 높이가 십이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십이 점 오. 아이고. 그리고 외경으로 쟀을 때 십사. 사이즈 크죠? 자, 요것도 웬만한 아이 식재가 다 되고 심어놨을 때, 어, 라인 자체 참 예쁘잖아요. 자, 사십삼 번 이만 원입니다. 사십사, 사십오 이것도 유유분 명화분인데요. 라인이 요렇게 또 짤록하게 들어간 화분이에요. 사십사 번이 요 컬러고요. 자, 사십오 번이 요 컬러입니다. 가격은 만 사천 원에 갈게요. 어, 이것도 사이즈를 보시면 십삼입니다. 그리고요, 높이가 십이 점 오네요. 둘 다 비슷합니다. 자, 사십사 번과 사십오 번입니다. 사십육 번은 자, 요게 자야분 이 종입니다. 자, 햇빛을 받으면 이렇게 또 색감이 달라 보이나요? 자, <laughs> 이 자야분 중에 이렇게 파스텔 톤으로 해서 너무나 예쁜 화분인데요. 요 두 개 갑니다. 높이감이 있죠. 높이가 십이 센티미터입니다. 자, 너무 파스텔 톤에 딱 산뜻한 이쁘죠? 칠 점 오 센티미터예요. 자, 이렇게 두 개 자야분. 자, 두 개에 만 구천 원입니다. 그 다음에 제가 이 예운분도 특가로 한번, 어, 놓기는 했는데 가격을 제가 안 적었거든요. 근데 이거 연결해서 그냥 이어서 그냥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요 사이즈. 자, 요 예운분 제가 사십칠 번이라고 붙일게요. 아이고. 자, 사십칠 번. 요거 두 개에 만 원 갑니다. 자, 사이즈는 종이컵하고 비교를 하도록 하고요. 자, 예운분 사십칠 번이고요. 자, 요 사각도 보시면 얘도 그냥 만 원으로 가도록 할게요. 두 개입니다.
자, 사이즈 이렇게 보시고 위에 입고 사이즈 크죠? 요게 사십팔 번. 얘는 예운분은 빨리빨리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냥 특가로 그냥 나가는 거니까. 자, 요게 지금 번호 붙입니다. 사십구 번입니다. 자, 요것도 만 원입니다. 제가 가격은 제가 다 오른쪽 상단에 다 써드리니까 그거 보시면 되시고요. 자, 사십구 번이에요. 마지막 오십 번. 자, 요거는 트윈분으로 해서 얘는 락분으로 나온 건데요. 자, 다리빨이 요렇게 멋있는 화분이죠. 사이즈도 이렇게나 큽니다. 지금 요거는 두 개에, 이게 지금 하나에 이만 원 적혀 있는데 두 개 만 오천 원에 그냥 가도록 할게요. 이게요, 사이즈가 어, 거의 십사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화분입니다. 자, 오십 번이고요. 마지막 번호까지, 어, 보셨습니다. 자, 오늘은 금장다육에서 또 수제분들, 중고 수제분들과 함께 했습니다. 간혹가다가 새 것들도 있었어요. 그냥 진열만 해놨던. 자, 그 수제분들 보시면서 마음에 드시는 찜 해주시고, 가성비가 굉장히 좋고 가-, 가격도 또 착하기 때문에요. 고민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언제든지 문의사항 있으시면 저한테, 어, 문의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저는 내일 또 찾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